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이 마귀보다 능력이 없어서 소유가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목적이 영생이죠. 여러분들이 영생을 얻으려면 영생의 주인공의 소유가 되어야 됩니다. 영생의 주인공의 소유가 안 되면 절대로 영생을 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이 사람이 밀실에서 연단 받을 때에 이 사람이 마지막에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기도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전체를 하나님에게 맡기게 해달라고 애걸복걸 애원했던 겁니다. 하나님에게 맡기면 하나님 거야. 하나님한테 맡기면 내 거야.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죠. 그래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6천년 전에 마귀가 하나님을 소유했죠. 마귀가 하나님을 점령해가지고 마귀가 바로 이제 하나님을 점령을 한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그대로 마귀보다 능력이 없어서 소유가 된 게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숨겨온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마귀를 소유하기 위해서, 마귀를 점령하기 위해서 마귀의 소유가 되어버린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마귀의 소유가 되는 순간 바로 하나님이 인간으로 변한 겁니다. 그래서 마귀의 소유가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이 다시 될 때에는 마귀의 소유에서 벗어나는 거야? 안 벗어나는 거야? 벗어나는 겁니다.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3장 5절에 너희는 성령으로 거듭나야 구원을 얻는다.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이 씌어 있죠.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 거듭나야 마귀가 되어버린 인간이 하나님이 다시 되어야 구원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마치 뭐와 같으냐 하면 마귀에게 포로 상태에서 석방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전부 마귀의 소유요, 마귀의 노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의 종이기 때문에 인간은 마귀가 시키는 대로만 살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반대 생활을 함으로써 바로 이긴 자가 되었다고 그랬죠. 바로 반대 생활은 마귀가 시키는 대로 움직이지 아니하고 마귀가 시키면 반대로만 생활을 하니까 마귀의 소유 상태에서 석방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승리제단에서 도 닦는 방법이 반대 생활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나라는 의식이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반대로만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하기 싫으면 일을 해야 했고, 그러니까 쓴바귀를 먹기 싫으면 쓴바귀를 먹어야만 했고, 이제 고기가 먹고 싶으면 고기를 안 먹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일하기 싫으니까 일을 열심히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자기 말을 안 들으니까 마귀 설땅이 있겠어요. 마귀의 설땅이 없어지니까 마귀는 점점 힘이 약해서 결국은 이긴 자에게 맞아서 죽을까 살까, 이긴 자한테서 이제 맞게 되니까 결국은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마귀를 이긴 이긴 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승리제단에서 도 닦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매일 나와 봐야 할 거야. 매일 나와 봐야 할 것. 하나님이 마귀를 점령하기 위해서 마귀의 소유가 되어버린 겁니다.
6,000년 전에 아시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귀의 소유가 되는 순간 바로 하나님이 사람으로 변한 겁니다. 사람이라는 건 하나님의 자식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틀림이 없는데 마귀의 소유, 마귀의 노예의 인간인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인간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따라서 행동하지 아니하고 반대로 생활하는 버릇을 갖게 되면 마귀가 생활할 땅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점점 마귀 약해져 강해져 약해집니다. 약해진 마귀를 모가지를 베틀어서 죽여버리는 거야. 이 사람이 아시겠어요? 그래서 마귀를 죽이고 이기니까 바로 승리자가 되었다가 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승리자가 되어야 구원이야. 승리자가 안 되어도 구원이야. 승리자가 되어야 구원입니다. 그렇게 승리자가 되려면 먼저 마귀의 소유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대로 승리자가 되려면 마귀의 소유 상태에서 완전히 석방된 상태가 되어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야, 그래야 이긴 자가 되고 그래야 영생을 얻었다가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의 말에 이치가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마귀를 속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동안은 마귀가 시키는 대로 움직이었기 때문에 누가 보던지 망나니 죄인이라고 생각했겠죠. 누가 보든지 망나니 죄인으로 보이는 건 이건 바로 이제 그대로 마귀는 기뻐하지만 사실은 마귀를 완전히 거꾸러뜨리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마귀를 거꾸러뜨리는 그런 비결을 하나님도 몰랐는데 이 사람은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영모님 말씀이 이제 어디서 죄 씻는 방법이 나온 데가 없는데 어떻게 그 많은 수를 죄를 씻는 방법을 이용해서 죄를 씻는지 모르겠다 하는 말씀이 영모님 말씀 가운데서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몰랐던 것을 이 사람이 알아낸 겁니다. 마귀를 꺾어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이 사람은 알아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탄복을 했죠. 그 녹음 테이프 한번 들어볼까? 다시 틀어봐 한번. 감람나무와 그 다음 사람까지는 할 수 없는 것을 그건 감람나무의 권한이 있는 고로 그 끝없는 수의 수가 꾼 속에서 변신할 수 있는 권세를 셋째 번 사람에게 줘. 감람나무가 부여한다 말이야. 알겠어요? 변신을 해. 그건 자유야. 누가 하시든 간에 내가 한 사람이 되고 나면 하나님이 앉으시고 내가 우편에 앉고 좌편에 앉는 1등으로 뛰는 사람이 이 앞에 나와서 앉아. 그 사람까지는 분신을 할 수 있어. 그럼 세 사람까지는 코러스를 할 수 있죠. 옛, 매 사람 앞에 끝없는 수라도 셋이 착 나타나서 그 끝없는 수에서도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데 그 아름다움의 배율은 말할 수 없는 그 소리가 한 사람 소리에서 나오는데 세 사람 그것에서 실패해서 그 이제 4, 3부로 탁하면 안 기가 막히겠지. 기가 막히겠어요. 그러나 3부는 못해. 하나님은 안 어울릴세. 하나님도 시기일까요? 그 고생을 하고 참 너 애처롭다.
너 어떻게 이 길을 갔다가 이렇게도 씻고 내가 6천년을 탄식을 하고 갖은 노력, 인간을 죄 씻어도 너 같은 사람을 만나지 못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인내를 하고 그렇게 밤잠을 안 자고 계속 문을 찾은 것도 기가 막히는데 어디서 그걸 씻는 방법도 나온 데가 없는데 내가 헤매서 씻는 걸 찾아서 다 씻고 이제 7천년 만에 또 셋째 문이 나왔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은 수를 씻어주기까지 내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그래도 거기에 갖은 징계를 받으면서도 마귀 세력 올라가는 걸 끌려가지 않으려 갖은 징계를 받으면서도 그 약한 숨이 지는 속에서도 계속 기도를 해서 마귀에게 막 가지들이 눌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이런 애쓰는 자가 어떻게 땅 위에 났노? 너는 글자 그대로 참 선하다, 아름답다. 너는 귀엽구나. 너 보기에 참, 참 이쁘다. 너는 애처롭다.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원하는 대로 다 주마. 내가 무엇을 바라느냐? 바라는 대로 너는 내게 있는 걸 아낌없이 다 주마. 그대로 내가 무엇을 소원하느냐? 소원했는 대로 다 주마. 어느 똥구덩이 같은 걸, 그걸 다 맡은 자의 주인공이여. 그렇게 고생을 하고 내가 6천년 동안 너 같은 사람을 만나본 일이 없다 그랬죠. 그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건 인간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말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신이 말한 겁니다. 6천년간을 너 같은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6천년간 인간 가운데 가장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렇게 이제 견디고 참고 인내하면서 밤잠을 자지 않고 그렇게 매달리는 사람은 처음 봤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축복의 은혜를 안 부어주려야 안 부어줄 수 없도록 그냥 매달렸던 거죠. 그러니까 바로 구세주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이긴 자를 이긴 자가 쟁취되었느냐 하면 바로 이제 먼저 하나님의 소유가 되려고 노력했던 겁니다. 이 사람 자신이 아무리 아무 쓸데가 없는 그야말로 가장 추한 죄인이지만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필요하시다면 이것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룬 다음 쓰레기통에다가 버려도 좋고 이 사람을 지옥에 던져도 좋으니 하나님 뜻만 이루어달라고 했던 겁니다. 이것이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온전히 맡기게 해달라고 한 겁니다. 감사합니다.